정치인은 국민한테 인정받아야 그 권력이 오래가고 큰 정치인이 돼요. 국민의힘은 그러니까 어딜 봐야 되죠? 국민 마음을. 더불어민주당을 보면 안 돼. 적이라고 이겨먹겠다고 채상병 특검법 단일도 했는데 왜 민주당을 봅니까? 국민을 봐야 되잖아. 국민 마음이 채상병 특검을 원하면 국민 편에 서줘야 돼. 국민을 이해해줘야 이해받는 거예요. 근데 국민을 이해해주는 스탠스를 취하지 않고 더불어민주당을 보고 이기겠다고. 그래서 지는 거야. 첫째, 정치인은 국민만 봐야 돼. 둘째, 국민이 원하면 내가 맞는 것 같아도 져줘야 돼. 진중권 교수 말이 맞는 거야. 밀면 밀려야 되는 거야. 그러면 국민이 밀었다가도 다시 땡겨. 사랑 준다고. 사람은 이해받을 때 상대를 이해해줘. 나를 이해 안 해주고 고집 부리는 상대는 똑같이 해요. 국민의 이해를 받고 인정을 받아야 이 정권이 유지되고 국민의힘도 도움을 받아. 에고가 어리석음이 그거예요. 지금은 설사 지는 것 같아. 지는 게 이기는 거야. 국민한테 져줘야 권력을 받지요. 참 어리석어요.